거울 보시면 처지고 주름지고, 그리고 그런 고민 때문에 예전에 실리프팅 받았던 분들은 울퉁불퉁하기까지 하고, 그래서 사실 많이 찾아보셨을 거예요. 그랬더니 가장 좋은 방법이 뭐라고 하죠? 안면거상이라고들 아마 대부분 의사 선생님들이 얘기해 줄 거예요. 그래서 찾아보고 이제 하려고 마음을 먹었더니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부작용도 있고, 그리고 흉터 걱정도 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절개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와 흉터 걱정을 좀 날려버릴 수 있을 만한 영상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휴고성형외과의 양성혁 원장입니다. 최근 들어 안면거상에 대한 문의가 많아지면서 미니거상은 뭐예요? 미니리프팅이랑은 뭐가 다른가요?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무래도 중년성형 혹은 동안성형들을 많이 찾아보시게 되다 보니까 안면거상, 미니거상, 그리고 미니리프팅 등에 대해서 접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들을 비교하기 위해서는 수술적으로 가장 기본이 되는 안면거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안면거상 수술로서 해결할 수 있는 범위는 팔자주름, 마리오네트 주름, 그리고 볼꺼짐, 턱 라인과 목선, 그리고 목주름의 개선 효과까지 여러 가지 개선될 수 있습니다. 각각은 얼굴의 피부와 피부 밑조직의 처짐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이 처짐을 개선하기 위해서 당겨지는 방향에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각 주름에 대해서 구십 도 방향으로 잡아당겨질 때 효과적으로 당겨질 수 있는데, 팔자주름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이쪽 방향으로, 마리오넷 주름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이쪽 방향으로, 그리고 깊은 목선을 만들기 위해서는 뒤로 잡아당겨져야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목주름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위로도 잡아당겨져야 하는데요. 그래서 이 모든 걸 해결하기 위해서 안면거상술의 긴 절개가 결정되게 된 것입니다. 팔자주름을 개선하기 위한 목적으로 측두부에서 시작되고, 마리오넷 주름을 개선하기 위해서 귀 앞쪽을 지나 턱선을 개선하기 위해서 귓볼을 휘감을 수밖에 없고, 깊은 목선과 목주름을 개선하기 위해서 귀 뒤쪽에 헤어라인까지 넘어서 절개가 되게 되지요. 이렇게 절개가 길다 보니 환자분들이 흉터 걱정을 많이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눈에 띄지 않을 수 있게 절개를 숨길 수 있는 방법을 저희 성형외과 원장님들은 생각하게 되죠. 그래서 측두 쪽에서는 헤어라인 안쪽으로 흉터를 숨기고, 귀 앞쪽에서는 볼 수밖에 없는 위쪽 부분은 이렇게 둥글게 넘어가게 되고, tragus 쪽에서는 연골 뒤쪽으로 숨기게 됩니다. 귀 뒤에서는 귀의 뒤쪽에 있는 주름 따라 올라가고, 그리고 헤어라인 뒤쪽으로 숨겨 들어가게 되는데요. 주름 쪽에서는 보이지 않게 되지만 넘어가는 길이 보일 수 있어서 너무 아래쪽에서 넘어가면 그 길이가 너무 길어지고 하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간 뒤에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사실상 어색하게 흉터가 보이는 곳은 귀 위쪽 부분에 있는 이 부분과 귀 뒤쪽 부분에 있는 요 넘어가는 부분, 이렇게 합쳐서 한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밖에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흉터가 고민이어서 안면거상이 좀 꺼려져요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조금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더 섬세하게 해서 최대한 흉터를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니거상과 미니리프팅 많이 헷갈리죠. 미니거상과 미니리프팅이라 하면 느낌상 살짝 절개해서 뭔가 거상하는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면서도 거상을 영어로 하면 또 리프팅인데 이게 뭐가 다르지? 헷갈리실만 하거든요. 저도 사실 헷갈렸던 부분이긴 한데 실제로 동안 성형을 하지 않는 성형외과 원장님들도 이게 대체 뭐가 다른 거야? 라고 궁금해하시는 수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병원마다 술식이 다 다르고 절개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인데 결국은 이게 정해진 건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아직은 정립되지 않은 수술이긴 합니다. 휴고에서 하는 미니리프팅과 미니거상에 대해서 정리해 드린다면, 미니리프팅은 턱 라인의 처짐을 개선하기 위해서 측두 쪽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절개를 하고 스마스 근막층의 연장선상에 있는 근막을 이렇게 잡아당겨주는 수술입니다. 미니라고는 하지만 절개만 미니인 거지 박리 범위는 넓게 가져갈수록 리프팅 효과가 좋기 때문에 타 병원과는 다르게 귀 앞쪽 부분까지도 넓게 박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박리하고 잡아당겨주면 충분히 더 효과적으로 당겨질 수 있기 때문이죠. 미니 리프팅은 늘어진 스마스 근막층을 잡아당긴 효과는 있지만 각각의 유지인대를 풀어줄 수는 없어요. 따라서 미니 리프팅의 효과는 전반적인 볼처짐은 일부 개선되고 팔자나 심부볼의 처짐이 조금 개선된 효과는 있어요. 팔자나 심부볼 쪽에 먼 조직을 효과적으로 잡아당기기 위해서는 실리프팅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주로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에 처짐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 추천될 수 있는 수술 방법이고요. 실제 수술 후에 환자분들과 만나보고 나면 어, 육 개월 정도가 더 지나도 아직 짱짱한 느낌이 나요 하면서 만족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미니거상은 안면거상의 축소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점이 다르냐면 전체적인 거상이 아니라 나는 요런 부분, 요, 요쪽만 좀 팔자만 개선하고 싶은데 혹은 여기 처진 것만 좀 개선하고 싶은데 하면서 병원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때 권하게 되는 수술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안면거상 효과를 위한 절개선 기억하시나요? 팔자를 위해서 측두부, 마리오넷을 위해서 요 귀 앞쪽 부분, 턱선을 위해서는 휘돌아가야 되고 목 개선을 위해서는 뒤로 넘어가야 되는 거. 이걸 이용해서 어디를 개선하기 원하느냐에 따라서 최소한의 절개를 통해서 수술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안면거상의 핵심인 유지인대와 스마스 박리를 위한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 시야 확보를 위해서 적어도 제 경험상으로는 손가락 세 개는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절개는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위쪽 부분에서 절개를 한 십 센티미터 가져가거나 귀 앞쪽 부분과 귀 뒤쪽을 휘두를 만큼 최소 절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는 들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쪽에서 효과적인 스마스 거상이 이루어지고 나면 피부 겉표면이 울퉁불퉁 울거든요. 이거를 깔끔하게 해결하기 위한 것도 하나의 노하우긴 한데 이게 해결하는 과정에서 길이가 살짝 연장되기도 합니다.
처짐으로 인해서 거상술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영상을 찾아보고 계신 줄 압니다. 제대로 된 거상술에는 사실 지름길은 없어요. 어떤 수술이 본인에게 적합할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휴고성형외과를 방문해 주신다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 시간이 없고 거리가 멀기 때문에 찾아오기 힘드시다면 카카오톡을 통해서 사진을 보내주시면 대략적인 안내는 가능하니까 그렇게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휴고성형외과 양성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